자, 이제 본격적으로 명성황후에 대한 부정적 평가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외척 정치의 부활입니다. 조선은 개국 초부터 외척의 정치 참여를 극도로 경계했습니다. 태조, 태종, 세종을 거치며 왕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바로 이거였죠. 외척이 권력을 잡으면 왕권이 흔들린다는 걸 역사가 증명했으니까요. 그런데 명성황후 시기에 이 500년 금기가 무너집니다. 여흥 민씨 일족이 조정을 장악한 겁니다. 민승호, 민규호, 민겸호, 민태호가 왕실의 요직을 맡았고 이어서 민영익, 민응식, 민영환, 민영위, 민치상, 민영준, 민영원 등이 주요 요직을 차지했습니다. 숫자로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. 1880년대 민씨 척족으로 중앙과 지방의 관직에 진출한 인물이 약 260명에 달했다고 합니다. 조선 조정이 민씨 주식회사가 된 거죠. 이게 왜 문제였을까요? 첫째, 능력이 아니라 혈연으로 사람을 뽑으니 무능한 인물들이 요직을 차지했습니다. 둘째, 이들의 부정부패를 견제할 장치가 없었습니다. 셋째, 개혁적 인재들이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. 개화파 인사들이 명성황후를 비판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능력 있는 자신들은 배제하고 무능한 민씨들만 중용했다는 거죠. 박영효 같은 경우는 명성황후 암살 계획까지 세웠다고 하니 그 원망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습니다. 1882년 임오군란. 이 사건의 직접적 원인 제공자가 바로 명성황후 측근이었습니다. 당시 선혜청 당상 재무장관 같은 직책이었던 민겸호. 그는 명성황후의 양오빠였습니다. 이 사람이 뭘 했느냐? 구식 군인들에게 월급으로 줘야 할 쌀을 횡령했습니다. 그것도 13개월이나 밀렸죠. 그나마 주는 쌀도 모래와 겨가 섞인 썩은 쌀이었습니다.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이 13개월 동안 월급을 못 받았어요. 그것도 당시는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었는데요. 군인들이 항의하러 갔습니다. 그런데 민겸호는 어떻게 했을까요? 주동자를 잡아서 곤장을 쳤습니다. 결국 참다 못한 군인들이 폭동을 일으킵니다. 이게 바로 임오군란이죠. 민겸호는 이 과정에서 군인들에게 맞아 죽습니다. 군인들은 이것으로도 화가 풀리지 않아 명성황후를 찾아 죽이려 했고 명성황후는 궁녀 옷으로 갈아입고 충주까지 도망가야 했습니다.